네, 안녕하세요. 미니냔냐입니다. 오늘 첫인사인데요. 어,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은 다 삭제하고 지금부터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할 건데요. 저는 유튜버, 미니어처인 뭐 이런 식으로 두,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할 건데, 업로드 날짜는 여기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사 일을 올려요. 가끔 날도, 가끔 다른 날도 올릴 수는 있겠지만 안 올릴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네. 토요일. 토요일은 거의 못 올려요. 그래서 일요일에 대신 올릴 것 같고요. 이게 제 폰이 초점이랑 화질이 잘 안 돼요. 그리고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첫인사였습니다. 유, 유튜브 활동 많이 많이 할 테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.